좋은 아침입니다. 스바냐서 3장 14절에서 20절, 스바냐서 마지막 부분 10월 31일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14절, 시온의 딸아 노래할지어다. 이스라엘아 기쁘게 부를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전심으로 기뻐하고 즐거워할지어다. 자, 이제 스바냐는 남은 자, 이제 구원받을 남은 자에게 이르를 절정의 행복에 대해서 묘사를 하기 시작합니다. 특별히 이 읽었던 14절에 보면 시온의 딸아 노래할지어다, 이스라엘아 기쁘게 부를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전심으로 기뻐하고 즐거워할지어다, 노래하라, 기쁘게 부르라, 전심으로 기뻐하고 즐거워하라라고 하면서 남은 자에게 이르를 행복이 얼마나 큰 것인지에 대해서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남은 자는 왜 기뻐해야 할까요? 자, 15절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호와께서 내 형벌을 제거하였고 내 원수를 쫓아내셨으며 이스라엘 왕 여호와가 내 가운데 계시니 내가 다시는 화를 당할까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라. 15절에 보면 세 가지 이유가 나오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의 형벌을 제거했기 때문에 기뻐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모두 형벌을 받을 수밖에 없는 죄인입니다. 우리 중에 누구도 하나님의 형벌에서 내 행위를 가지고 벗어날 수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러나 남은 자에게는요, 가난한 자에게는, 겸손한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그 모든 형벌을 제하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형수가 갑자기 사면이 되어서 이제 뭐랄까요, 자유롭게 숨쉬고 자유롭게 꿈꿀 수 있다고 하면 그 감격을 어떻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까? 형벌이 제거되었습니다. 두 번째, 내 원수를 쫓아냈으며, 여러분 사실 원수 사단이 상존하고 있는 세상을 살아가는 것은 우리가 원수 사단의 유혹에 빠질 일들도 너무 많고요. 또 원수 사단이 유혹하고 나서는 우리를 참소하여서 우리를 또 그 자포자기하게 하거나 혹은 또 정말 그 악마 같은 모습으로 바꿔가는 이런 일들이 너무 많은 세상 가운데서 유혹하고 또 정죄하고 이런 사단, 죄와 사망의 권세를 가지고 우리 위에 왕노릇하던 사단, 이 사단이 완전히 쫓겨나고 어떤 영향력도 끼치지 못하게 되었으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이 마땅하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이스라엘 왕 여호와께서 내 가운데 계시니. 자, 보십시오. 내 형벌은 사함받았고 나를 지배하던 공중권세 잡은 자 사단은 쫓겨났고 참된 왕이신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서 우리를 통치하시니 이제 완벽한 구원이 이루어질 수밖에 없고요. 그러니까 이제는 어떤 화를 당할 것인가 두려워할 필요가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노래해야 하고요, 기쁘게 불러야 하고요, 전심으로 기뻐하며 즐거워해야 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와 같은 구원이 남은 자에게 있을 것입니다. 16절 <clears throat> 그날에 사람이 예루살렘에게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시온아 네 손을 늘어뜨리지 말라. 17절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여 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자, <clears throat> 이제 이어서 스바냐는 다시 한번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가난하고 곤고한 백성들에게, 다시 말하면 이제 구원받을 백성들에게 손을 늘어뜨리지 말라고, 마음으로 두려워하지 말고 낙담하지 말라고 권면하면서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데요. 특별히 앞에 형벌이 제한받고 원수가 쫓겨나고 여호와께서 함께 하신다는데 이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는 것에 대해서 조금 더 클로즈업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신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 어떤 분이십니까? 구원을 베푸시기에 전능하신 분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분은 반드시 구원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를 향한 약속의 말씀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다 이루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이분은 특별히 여기 보니까요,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여 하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존재 자체를 너무너무 기뻐하시는 분이십니다. 너를 잠잠히 사랑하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 잠잠히 사랑하신다는 것은 원래 뜻은 너를 안락의자처럼 삼는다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집에 가구가 많이 있어도 피곤한 몸을 가지고 들어가면 제일 먼저 안락한 의자에 이렇게 앉거나 소파에 앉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안락의자처럼 생각하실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신다. 하나님 정말 우리를 향해서 노래를 부를 정도로 우리를 기뻐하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 말하는 너란 어떤 자입니까? 남은 자이죠. 남은 자, 곧 가난하고 겸손한 자들은 그 존재만으로 하나님의 기쁨이 되며 그 존재만으로 하나님의 안락의자가 되며 그 존재만으로 하나님의 노래의 대상이 된다. 그러니 낙담하지 마라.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라. 그러니 손을 늘어뜨리지 말라. 이렇게 부탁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어지는 18절 보겠습니다. 내가 절기로 말미암아 근심하는 자들을 모으리니 그들은 내게 속한 자라. 그들에게 지워진 짐이 치욕이 되었느니라.
자, 이제 스바냐는 이날 구원받을 자를 달리 다른 표현으로 좀 묘사를 하고 있는데요. 절기로 말미암아 근심하는 자들이라고 남은 자의 다른 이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절기로 인하여 근심하는 자들이란 말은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사실 이들이 흩어지고 나서는, 포로잡혀가고 나서는 이스라엘의 절기가 되어도 성전에 올라와서 예배에 참여할 수 없게 된 것으로 인하여서 항상 슬퍼하는 자들이었다는 것입니다. 이들은 예배, 하나님에게 바른 예배를 드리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너무 큰 슬픔을 가지고 있었던 자들이다, 이런 뜻입니다. 또한 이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당하고 있는 치욕으로 인해서 마음이 무거운 짐에 눌린 것처럼 짓눌리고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달리 이야기하면 남은 자란 예배를 사모하는 자들이고요. 남은 자란 교회를 위해서 눈물을 흘리는 것, 교회가 겪고 있는 이 수치 앞에서 눈물 흘리는 사람이 남은 자의 증거입니다. 이와 같은 남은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구원을 베푸시고 정말 기뻐 날뛸 수밖에 없는 행복으로 바꾸어 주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19절입니다. 그때에 내가 너를 괴롭게 하던 자들을 다 벌하고 저는 자는 구원하며 쫓겨난 자는 모으고 온 세상에서 수욕받는 자에게 칭찬과 명성을 얻게 하리라. 20절 내가 그때에 너희를 이끌고 그때에 너희를 모을지라. 내가 너희 목전에서 너희의 사로잡힘을 돌이킬 때에 너희에게 천하 만민 가운데 명성과 칭찬을 얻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자, 19절에 보면 또 이 그 남은 자에 대한 다른 표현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저는 자, 쫓겨난 자, 수욕받는 자, 이런 표현이 나오고요. 또 이 저는 자, 쫓겨난 자, 수욕받는 자는 사실 앞에 나왔던 가난하고 곤고한 자들의 다른 표현입니다. 그리고 남은 자란 어떤 자인지를 잘 설명해 주는 표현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남은 자란 어떤 사람들입니까? 세상에서 핍박당하고 따돌림받고 모욕당한 자들이고 그 결과 철저하게 겸손해진 자들을 남은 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쫓겨난 자, 저는 자, 수욕받는 자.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은 남은 자들을 또 그들이 겪었던 고난을 칭찬과 명성으로 바꾸어 주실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두 번이나 칭찬과 명성을 얻게 될 것이다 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만민이 보는 앞에서 그들이 당했던 수욕과는 비교할 수 없는 칭찬과 명성을 얻게 하시겠다라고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남은 자에게 분명하게 약속되어진 축복이고요. 부족하지만 우리에게 이 세상 가운데서 멀쩡하게 사는 사람이 아니라 계속 세상 앞에서, 세상 가운데서 적응하지 못해서 절고요. 세상에서 왕따 당하고요. 세상에서요 핍박받고 모욕받는 삶, 심정에 가난함이 있고 곤고함이 있는 삶을 사는 자에게 이와 같이 갚아주실진데, 여러분 참 남은 자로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하고 또 그렇게 결단하기를 소원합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노래하라, 기쁘게 부르라, 전심으로 기뻐하며 즐거워하라. 주 여호와의 날, 참된 심판과 동시에 참된 구원의 날이 될 때 남은 자에게 이 말 너무너무 놀라운 축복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주여, 부족하지만 그 남은 자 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의 모든 중한 형벌이 사함받고 우리의 모든 악한 원수가 쫓겨나고 우리의 존재를 기뻐하시며 우리를 당신의 안락 의자 삼으시며 우리로 인하여서 노래하시는 여호와를 모신 자로서 하나님 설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소원합니다. 지금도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가 더럽혀지고 있는 것, 지금도 하나님의 교회가 어리석음으로 말미암아 또 수치를 당하고 있는 것, 이것 앞에서 눈물 흘리는 자 되게 하여 주시다가 그날에 주께서 칭찬과 명성으로 갚아주시는 것, 만민 앞에서 갚아주시는 것, 저희들이 경험하는 자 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